아가서 오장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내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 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젖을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마시고 많이 마시라. 내가 잘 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 열어, 문 열어 다고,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 머리털에는 밤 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마는. 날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매 내 마음이 통하에서 일어나서 나의 사랑하는 자 위하여 문을 열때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칩이 내 손가락에서 문 밑장에서 문 밑장에 듣는구나. 내가 나의 사랑하는 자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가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구나. 성 중에서 행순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옷옷을 벗겨 치하였구나. 예루살렘 여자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나의 사랑하는 자를 만나고도 내가 사랑함으로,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고 하려무나. 여자 중 극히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나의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어 만 사람에 뛰어난다. 머리는 정근 같고 머리털은 고불고불하고 까마귀같이 검구나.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데 젖으로 씻은 듯하고 아름답게도 박혔구나. 뺨은 향기로운 꽃밭 같고 향기로운 푸른 떡과도 가 같고 입술은 백합화 같고 몰약의 칩이 쭉쭉 뚝뚝 떨어진다. 손은 황옥을 물린 황금 노리개 같고 몸은 아로색긴상아의 청옥을 입힌 듯하구나 다리는 정금받침에 세운 화반석 기둥 같고 형상은 네바논 같고 백향목처럼 보기 좋고 입은 심이 단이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예루살렘 여자들아 이는 나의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이다 6장 여자전 극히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이켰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고 백합화를 꺾는구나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한 너의 어여품이 다르디를 사갖고 너의 고음이 예루살렘 같고 어미함이 기치를 버린 군대 같구나 내 눈이 나를 놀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내 머리털은 길라산 기슭에 누운 염소 떼 같고 내 이는 목장에서 나온 암양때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상태를 낳은 양 같고, 너울 속에 너의 뺨은 성류 한쪽 같구나. 왕후가 60이요, 비빈이 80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 어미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의 귀중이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목된 자라 하고, 왕후와 비빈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기치를 버린 군대같이 어미한 여자가 누구인가 골짜기의 푸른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순이 났는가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는가 알려고 내가 포도동산으로 내려갔을 때 부지중에 내 마음이 나로 내 귀한 백성의 술의 가운데에 이르게 하였구나 돌아오고 돌아오라 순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로 너를 보게 하라 너희가 어째여 마하나임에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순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7장 귀환 자에 따라 신을 신은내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넓적 다리는 둥글어서 공교한 장색에 만든 구슬 깨미 같구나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장 같고 허리는 백화 바로 두른 밀단 같구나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새끼 같고 목은 상아 방, 망대 같구나 눈은 해스본 바드락 빔 락빔 문 곁에 못 같고 코는 담의 색을 향한 레바는 망대 같구나. 머리는 갈매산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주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의 메이였구나. 사랑아 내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쾌락하게 하는구나. 내 키는 종려나무 같고 내 유방은 그열매 송이 같구나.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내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내 곱김은 사과냄새 같고 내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 이 포도주는 나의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맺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자의 입으로 움직이게 하느니라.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구나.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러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우리가 일찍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 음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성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서 내가 나의 사랑을 내게 주리라. 화판체가 향기를 더하고 우리의 문 앞에는 각양 귀한 실과가 새것 묵은 것이 구비하였구나. 내가 나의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구나. 8장. 내가 내 어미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었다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없신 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내가 너를 이끌어 내 어미 집에 들이고 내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나는 향기로운 술곧성류주으로 내게 마시었겠고 너는 왼손으로 내 머리를 베개하고 오른손으로 는 나를 안았었으리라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너에게 희 부탁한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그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고 너를 인하여 내 어미가 신고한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서 내가 너를 깨워너라 너는 나를 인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투기는 음무같이 잔혹하며 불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이 사랑은 많은 물이 꺼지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엇몰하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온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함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꼬 그가 성벽이 진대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 진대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나는 성벽이오 나의 유방은 망대 같으니 너는 그러므로 나는 그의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솔로몬이 바알하몬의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실과를 인하여서 은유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 너는 1천을 얻겠고 실과지키는 자도 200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구나. 너동산의 고한 자야, 동무들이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나로 듣게 하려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들에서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야라. 아멘.